なんか勘違いしてるんじゃないか。うん。
현재 엘바프 양계에선 악마의 열매 초인계와 환수종 능력으로 인해 샴록이 언급했던 게임을 기사단이 진행시키고 있었고, 그 시각 명계에선 드디어 로키가 해방되었지만 데미지가 누적되었는지 루피의 가벼운 공격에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평화로웠던 엘바프였지만 동시다발적인 사건 사고가 발발하게 된 가운데 이번 영상은 니카 루피의 심장박동 소리에 반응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고대 로봇과 마침내 해적왕의 왼팔 스코퍼 가반의 합류를 통해 해적왕 로저와 명왕 레일리를 떠올릴 수 있는 가반의 전투가 공개될 원피스 천백사십사 화 최신화 풀버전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세계 엘바프. 프랑키는 여전히 리플리와 대화를 나누며 엘바프의 역사와 문화를 알아가고 있었는데요. 이어 벽화와 아담 나무가 있는 장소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자 그곳에는 거대한 로봇의 잔해물로 만들어진 기묘한 건축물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묘한 건축물을 눈으로 바라보고 있던 프랑키는 건물의 꼭대기에 있던 거대 로봇의 머리도 발견하게 되고, 이어 주위를 바라보자 여러 식물에 둘러싸여 있다는 특이점을 발견하는데요. 이처럼 프랑키는 이곳이 과학과 연관된 장소임을 특정짓게 되자 이내 리플리는 너는 사이보그라 어쩌면 여기가 가장 두근대는 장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한편 프랑키는 어째서 거인족의 나라에 이런 건물이 있는지 의문을 품게 되자 그 순간 세틀라이트 릴리스와 보니가 건물 안에서 프랑키를 맞이하며 이 안쪽은 더욱 굉장하다는 말을 이어갔고, 이어 리플리는 자신 앞에 놓여진 로봇을 바라보자 이 고대 로봇은 최소 삼천 년 전 이상의 것이라는 정보를 들려주게 됩니다. 이처럼 조이보이의 동료 에메트처럼 새로운 철의 거인이 과거에도 존재했던 가운데 그 시각 서쪽 마을의 양계에선 실체화된 괴물 드라우그가 여전히 거인들을 위협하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거인과 드라우그가 결전을 벌이자 이내 그 모습을 바라본 브룩은 드라우그가 자신의 거대 버전인가라는 의문을 갖게 되고, 한편 마을에 남아있던 거인들은 밀짚모자 일당은 손님이기에 전장에 참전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게 됩니다. 나아가 가반과 리플리의 자식 코론 또한 위험할 수 있다며 싸움에 참전을 중지시키자 이내 나미는 야루루에게 이동하며 부상당한 성의 경비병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는데요.
그렇게 군코의 능력으로 부상을 입게 된 성내의 경비병을 야루루가 확인하자 나미는 그제서야 성에 침입자가 있었다는 진실을 들려주었고, 이어 징베는 이 세계의 기묘한 현상과 마주한다면 그건 악마의 열매 능력이라 생각해볼 수 있다 말하게 됩니다. 이처럼 야루루가 상처 입은 거인들을 바라보자 나머지 거인들에게 두 명의 인간이 침입했다는 사실을 온 나라에 알려야 한다 말하자 이내 브룩이 잠시 야루루의 행동을 멈춰 세우며 지금의 현상들로만 본다면 두 명 이상의 인간들이 있을 거라 예측했는데요. 더불어 나미는 아이들의 유괴는 용서할 수 없다며 분노의 감정을 드러냈지만 반면 옆에 있던 우솝은 작은 목소리를 내며 자신도 함께 거인들과 싸우겠다 말하게 됩니다. 하지만 야루루는 밀짚모자 일당은 손님이기에 또 한 번 전장에 나서는 것을 금지했지만 곧이어 마을에 남아있던 밀짚모자 일당은 작은 스바루선의 물건을 싣고 있는 코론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코론은 전장에 참전하기 위해 작은 스바루선을 몰래 가동시키려 하자 이어 그 모습을 바라본 밀짚모자 일당이 자신들도 함께 데려가 달라 요청하게 됩니다. 한편 코론은 스바루선에 승선시켜주는 대신 그 경우에는 자신이 선장이 될 거라 말하자 이내 밀짚모자 일당은 그 조건을 받아들이며 코론과 함께 나머지 일당 네 명이 전장으로 출항하게 됩니다. 그 시각 게임을 진행시킨 기사단은 여전히 테이블에 앉아 여유를 즐기고 있었고, 이어 군코는 헤드폰을 통해 음악을 듣고 있자 그 순간 거인들의 안내 방송이 온 나라에 울려 퍼지게 됩니다.
엘바프 양계에 있는 여러분들, 아우로스트 성에는 밀짚모자 일당 이외에 인간이 있다고 판명, 명확한 적이라 판단됩니다.
이처럼 성내에 침입자가 있다는 사실이 온 나라에 전파되고 이어 소머즈는 음악을 듣고 있는 군코에게 뭘 듣고 있는 건지 묻게 되자 이내 군코는 소울킹의 New World라는 곡을 듣고 있다 말하게 됩니다. 한편 소머즈는 소울킹의 New World 가사를 알고 있었는지 웃음을 지은 채 현재 세상에 불만이라도 있는 건지 묻게 되는데요. 그렇게 소머즈가 군코의 취미에 대해 난해한 질문을 던지자 이어 옆에 있던 기린감이 사람의 취향을 판단하는 건 좋지 않다며 군코의 취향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결국 소머즈는 군코에게 미안하다며 아이들을 구하려는 거인족을 다시 한번 바라보자 그 시각 사우로가 이전과 달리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양손에 두 개의 방패를 든 채 아이들의 이동을 가로막고 있었는데요. 이처럼 방패로 아이들을 막자 이전과 달리 가시가 생성되지 않았고 이어 사우로는 표식을 따라가고 있는 장소는 바로 화재 현장이라며 이대로 가면 확실히 죽을 거라는 말과 함께 무슨 일이 있어도 멈춰내겠다는 각오를 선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방패를 든 사우로의 진격에 이내 선두에 있는 소년은 멈출 수 있었지만 이어 뒤에 있던 아이가 멈춰선 아이와 충돌하게 되자 그 순간 보이지 않는 가시가 생성되었는지 아이들이 가시에 찔려 고통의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이처럼 아이들을 멈춰 세웠다 생각했지만 이내 아이들이 가시에 찔려 비명을 지르자 사우로와 로빈 그리고 초파가 당혹스러운 반응을 차례로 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사우로는 아이들이 다치지 않기 위해 이번에는 방패 대신 줄을 이용해 앞뒤에 있는 아이들을 한 명씩 구출해야 한다는 계획을 세웠지만 이내 거대한 펠리르의 목마가 나타나 사우로의 작전을 방해하려 했는데요. 이처럼 환수종 기린감의 능력으로 실체화된 목마들이 엘바프 전역으로 흩어지게 되었는지 이내 다른 장소에선 마침내 거인들이 드라우그를 물리쳤지만 더 많은 목마들이 나타나 또 다시 전투를 펼쳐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레이트 에이리코에 승선한 거병의 적단원들이 이내 전투가 펼쳐지고 있는 전장에 당도하게 되고 이어 도리와 브로기는 세 마리의 목마를 강력한 일격으로 날려버리게 됩니다. 이처럼 도리와 브로기의 등장으로 세 명의 목마를 쓰러뜨릴 수 있게 되자 이어 거병의 적단이 승선한 스바루선 버전이 비춰지며 그곳에는 바로 해적왕의 왼팔 스코퍼 가반도 함께 동행하고 있었는데요. 이어 가반의 한 손에는 도끼와 그리고 또 다른 손에는 술이 든 호리병을 들고 있었고 이어 너희들이 왜 아직도 취한 상태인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며 전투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한편 목마와 싸우고 있던 거인들이 거병의 적단의 등장으로 사기가 올라가자 이내 브로기는 늦어서 미안하다며 이미 술은 다 토하고 왔다는 말과 함께 싸움의 전의를 보였고 이어 도리는 괴물들은 전부 우리가 상대할 테니 아이들은 너희들이 구해야 한다며 거병의 적단의 본격적인 출격을 알리게 됩니다. 이처럼 엘바프의 강한 전력, 도리와 브로기가 등장하자 이내 거인들은 그들 옆에 있던 스코퍼 가반을 바라보며 가반의 참전에도 화들짝 놀라는 모습과 절체절명의 때에 해적왕의 왼팔이 나타났다는 편집자의 마지막 문구와 함께 이번 원피스 천백사십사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새틀라이트 릴리스와 보니는 과거 고대 로봇과 관련된 연구소로 먼저 이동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이어 그 장소에는 바로 철의 거인 에메트와 같은 로봇들이 존재했었다는 놀라운 사실이었는데요. 나아가 거대한 로봇은 에메트보다 더 오래된 삼천 년 전 이상에 만들어진 로봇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벽화에 기록된 첫 번째 세계에서 만들어진 로봇이라는 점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만약 이번 거대 로봇 또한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이 남아있다면 니카 루피의 심장박동 소리를 통해 에메트처럼 다시 한번 가동될 수 있는 상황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이번에는 삼천 년 전 첫 번째 세계에 관한 떡밥이 방출될 수 있는 가운데 마침내 해적왕의 왼팔 스코퍼 가반이 다시 한번 등장하며 이번 전투의 참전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처럼 이전 루피와 결전을 벌였을 때는 루피의 힘을 테스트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지 않았던 만큼 이번에는 엘바프는 물론 자신의 아들 코론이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그때는 해적왕의 왼팔다운 진짜 강함을 모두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선장 로저와 명왕 레일리를 떠올릴 수 있는 로저해적단의 강자가 본격적으로 이번 전투에 참전하게 된 가운데 과연 기사단은 환수종과 초인계 능력으로 거병해적단과 가반을 상대할 수 있을지, 아니면 마리조아로 돌아간 샴록이 다시 한번 엘바프로 소환되며 더욱 흥미진진한 전투 양상이 펼쳐질지는 다음화 원피스 천백사십오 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